네, 안녕하세요. 오늘 유럽은얼마예요? 이제 쇼핑 나왔습니다. 여기는 피카딜리 서커스인데요. 평소 같으면은 사람이 엄청 많을 시기인데 아 정말 좀 아무도 없어요. 뭐 몇몇 마스크 쓴 사람도 보이긴 하는데 피카딜리 서커스, 저 항상 삼성 광고판 나오는 데를 지나가지고 저희가 오늘은 어, 몇몇 가게들을 들렸다가 또 백화점으로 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면 피카딜리 서커스에서 레스터 스퀘어 가는 길인데요. 저 레스터 스퀘어 가는 길에 그래도 사람 좀 보이긴 하는데 평소 관광객에 비하면 정말 없는 편이죠. 네, 저 앞에 지금 레스터 스퀘어 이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어, 아무도 안 보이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저희 판매하고 있는 티더블유지도 있어요. 티더블유지도 매장이 닫혀가지고 저희가 지금 뭐 판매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잠깐 내려가지고 티더블유지 앞에 언제 여는지 한번 확인하려고요. 와, 이렇게 지금 제품들이 많은데 세 달 동안 문을 닫고 있어요. 레스터 스퀘어도 텅 비었고 앞에도 이렇게 비었고 저쪽으로 가면 이제 차이나타운이거든요. 음, 차이나타운도 저쪽으로 보이고 일단 뭐 지금 가지는 못하니까. 예, 다시 피카델리 서커스로 돌아와가지고 슉 지나가서 피카델리 서커스. 음, 네, 많은 광고들 계속 나오고 있는데 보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이쪽 길로 가면 리젠트 스트릿입니다. 영국에서 이제 제일 유명하고 메인 길이죠. 어, 메인 쇼핑센터고 크리스마스 되면 위에 이제 장식을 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황끝 느낄 수 있는 그런 길인데 뭐 지금은 여름이니까요. 음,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근데 길에도 뭐 연 가게들이 없어요. 사람도 안 다니고, 그리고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맞이해가지고 런던의 교통 체계를 다 바꾸고 있어요. 특히 지금 양옆에 보시면은 자전거 길을 만들고 있는 건데 자전거 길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차를 안 타고 오게끔 도시 정책을 바꾸고 있고, 또 자전거들 많이 탈 수 있고, 또 그러면은 대중교통 많이 이용 안 하니까 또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그런 social distance도 좀 유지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요즘에 진짜 자전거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계속 옆으로 이제 있고 길가에 사람들은 없어요. 몇몇 가게들은 열었는데 어, 계속해서 social distance 유지하면서 가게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산드로도 지금 보니까 연 것 같거든요. 네, 이제 그 리젠트 스트리트에서 좌회전하면 바로 또 본드 스트리트 나옵니다. 지금 헤롯 가는 길인데요. 자, 이제 헤롯 가는 길에 잠깐 본드 스트리트 지나서만 가볼게요. 버버리도 열긴 열었는데 앞에 길은 안, 줄은 안 보이고, 대신 에르메스는 어, 사람들이 줄을 엄청 서 있네요. 지금 재고는 많고 제품들 뭐 구매자는 옛날만큼 없으니까 그래도 줄 서면 구할 수 있는 느낌입니다. 오른쪽으로는 메종 마르지엘라도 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 지금 뭐 공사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고 네, 금방 지나갔어요. 오른 왼쪽으로는 여기가 버클리 스퀘어입니다. 그래서 명품 차도 있고, 어, 가게들도 있고 공원도 있고 뭐 페라리도 있어요. 네, 후딱후딱 지나가겠습니다. 그래도 조금씩 차들은 많이 다니는 느낌이에요. 네, 이제 헤롯이 있는, 아, 여기 하베이 니콜스도 있고 나이트브리지 역입니다. 이쪽도 공사 진짜 많이 하고 있는데, 아, 저희도 이제 헤롯으로 가고 있어요. 요 앞에 왼쪽으로는 지금 계속 쇼핑센터 같은 거 짓고 있고, 직진하면 바로 헤롯백화점 나옵니다. 헤롯에는 발레 파킹 할 수 있긴 한데 지금 남이 좀 파킹하면 좀 그런 것 같아서 저희는 그냥 주변의 길에 주차할 수 있는 곳에 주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가운데 길에도 뭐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뭐지? 버스 중앙차선인가? <laughs> 뭔지 모르겠네요. 일단 헤롯도 줄까지는 안 서는데 식품관 가려면 줄 서야 되고 아니면 안 서도 되고, 택시들이 이제 많이 돌아왔어요. 예전에는 택시도 아예 없었거든요. 근데 헤롯이 지금 칠만 오천 명이 이제 평균적으로 하루 일일 방문량이었는데 지금은 만 사천 명도 안 온다고 해요. 그만큼 지금 리테일 산업들이 좀 좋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그래도 명품 구매 고객들은, 고객들은 아직 많은 편이어서 많이 이제 주문은 뭐 계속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구하기 힘든 것도 많고요. 전반적으로 참 빨리 이 시기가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유럽은얼마예요 또 찾아주시고요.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헤롯에 쇼핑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